한국 팬들 여러분, 저를 응원해 주시고 믿어주시고 말도 안 되는 허위 사실 때문에 저를 그런 일이 있어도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아무리 누가 뭐라 그래도 당당하고 떳떳하고 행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입 다물고 제 골프채로 말하는 게 더 파워풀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금니를 깨물고 진짜 이빨을 가르면서 오늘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팬들 여러분 응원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좀 이따 몇 주에 CJ컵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골프 리포트의 양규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있었던 슈라이너 하스피틀 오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갔을 때는 아주 쾌적한 날씨였고 라스베가스답지 않게 우리나라의 선선한 가을 날씨 같은 그런 여유로운 날씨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슈라이너 하스피틀 하면 좀 사람들이 생소하실 것 같은데 미국에만 있는 병원이니까요. 원래 그 아동 청소년을 위한 비영리 병원입니다. 이 병원은 우리나라 충청도하고 자매결연이 돼서 화상 치료를 무료로 해줬던 유명한 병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병원에서는 청소년들의 어려운 치료들을 도맡아서 하고 있는데, 이번 대회에도 역시 좀 이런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의족을 끼고 의수를 낀 많은 청소년들이 스코어보드를 들고 선수들과 같이 18홀 라운딩을 같이 돌기도 하고, 그리고 모든 선수들이 그 청소년들을 향해서 반갑게 맞아주는 그런 놀라운 풍경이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상상하기 어려운데 몸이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그 청소년들이 밝고 해맑은 표정에서 미국의 사회복지 시설이 얼만큼 잘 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에서는 케빈 나가 두 홀 연장 끝에 마침내 우승을 했는데, 인터뷰를 하면서 저도 조금 눈이 좀 이렇게 시려울 정도로 감동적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케빈 나 하면 한국에서 팬들이 호불호가 갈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결혼에 얽힌 문제라든지 TV에 출연해서 일어났던 해프닝이라든지 그런 것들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우승 소감을 말하는데 한국말로 자기는 참 이런저런 루머에 시달리고 여러 가지 억측에 시달리지만 골프 선수는 골프 스코어로 승부를 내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열심히 정진해 왔다. 그리고 마침내 우승을 이뤄서 기쁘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 상당히 눈물을 흘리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인터뷰가 끝난 뒤에 바로 제가 그 케빈 나 아버지를 잠깐 뵀는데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케빈 나가 한국 이야기만 나오면 눈물을 글썽거리고 저렇게 센시티브해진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글쎄 미국에서 7살 때 미국으로 이민 와서 미국에서 자라고 지금 37살 정도 된 걸로 기억하는데 30년 동안 떨어졌던 고국에 대한 그런 차이랄까요? 그런 것들이 문화적인 갈등 이런 것들이 그렇게 깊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케빈 나는 제가 처음 인터뷰를 한 게 2006년인가 그때쯤에 아마 PGA 들어왔을 거예요. 그때 바로 직전에 11월 달에 Q스쿨에 갔었고, 제가 9월 달쯤에 케빈 나가 성장하고 골프 연습을 했던 그 다이아몬드바 인근의 엠파이어 레이크 골프장에서 처음 만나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제 고등학교를 막 졸업한 뒤고 아시아 투어에 나가서 투어 턴 한 지가 얼마 안 됐을 때, 그리고 이제 Q스쿨을 준비할 때였는데 벌써 시간이 뭐 10, 한 5, 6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원래 케빈 나는 캘리포니아 출신입니다. 저 다이아몬드 바에 있는 웨스턴 힐이라는 프라이빗 클럽에서 연습을 많이 했고, 그 골프장은 한국 사람들 회원이 많기로 유명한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거기에서 US 오픈 second stage qualifying이 열리기도 하는 그런 사이트이기도 하고, 제가 그 골프장의 회원이기도 해서 같이 여러 번 그 골프 라운딩을 치기도 하고, 또 미셸이가 오기도 하고 많은 선수들이 연습 장소로 택했던 아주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 그 케빈 나가 연장전에서 우승했을 때 많은 팬들이 라라라라 라라라라 하면서 응원을 하는 그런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는데요. 지금 케빈 나의 주소지는 라스베가스로 옮긴 상태입니다. 그래서 마치 홈코스에서 골프 대회를 펼치는 듯한, 특별히 아시안들이 상당히 많은 응원을 보내줬다는 사실에 놀랍기도 했습니다. 많이 한국 그 갤러리들이 많이 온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동양 사람들이 열심히 케빈 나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그렇게 해서 마침내 18번 대회가 끝났을 때는 연장전에 돌입하게 됐었죠. 원래는 이제 18번 홀, 18번 홀, 그리고 거기서 승부가 나지 않으면 17, 18번 홀을 다시 도는 그런 연장전을 펼치기로 했었는데, 18번 홀에서 펼친 두 번째 연장 홀에서 마침내 케빈 나는 two on에 two putt을 했고, 같이 쳤던 패트릭 캔들리는 two putt이긴 하지만 두 번째 친 볼이 그린지에 떨어져서 거기서 칩 샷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two putt에 겨우 마무리를 했는데, 그래서 결국은 케빈 나가 우승하게 됐죠. 연장전에서 참 놀라운 거는 18번 티박스에서 똑같이 두 선수가 같은 장소에 볼을 떨어뜨리고 같은 장소에 그린에 볼을 올리는 모습을 보고 실력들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고요. 패트릭 캔들리 역시 재작년에 이 대회에서 우승을 했었고, 케빈 나도 저스틴 팀버레이크라는 이름으로 이 대회가 열렸을 때 우승했던 경험이 있는 두 선수가 어떻게 보면 우승을 했던 경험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막상막하의 아주 치열한 연장 승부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슈라이더 하스피털 그 오픈은 옛날에 많이 알려진 대로 라스베가스 오픈이라는 그런 대회의 시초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가수로 유명한 저스틴 팀버레이크 3년 정도 스폰서를 해서 이름이 저스틴 팀버레이크 오픈으로 됐었고, 그 다음에 슈나이더 하스피털 오픈으로 이름이 바뀐 지가 또 한 3, 4년 됐네요. 그리고 이 대회가 열린 라스베가스의 TPC, 썸머린 TPC 골프장을 좀 소개를 드리면, TPC는 Tour Players Club의 약자입니다. 미 전국에 제가 기억하기에 24개 정도 골프장이 미 전국에 있는데, 이 TPC라는 골프장은 PGA 투어에서 직영 운영하는 그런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PGA 대회가 TPC 골프 코스에서 열리는 그런 것들이 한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그 피닉스 오픈, 지금은 웨스트 매니지먼트로 바뀐 그 대회 피닉스 아리조나에서 열리는 대회도 TPC에서 열리고 있고요. TPC 스카츠데일이죠, 거기는. 그리고 많은 골프장들이 TPC라는 이름이 들어간 골프장에서 PGA 대회를 하고 있는 연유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TPC 골프장은 회원제로 운영이 되기도 하고 일반 그 프라이빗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퍼블릭으로 오픈하지는 않습니다. 그 멤버십을 소유하게 되면 미 전국에 있는 TPC 골프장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어서 골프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은, 많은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PC 골프장의 특징은 PGA 투어 대회에 맞는 그런 정도의 전장을 자랑하기 때문에 보통 7,500 이상 야드, 7,500 야드 이상의 비거리를 자랑하는 그런 놀라운 그 롱 골프 홀을 구성하고 있는 것들도 사실입니다. 케빈 나가 이번에 우승을 했는데 울면서 우승 소감을 밝힌 모습을 보면서 우리나라하고 미국 간에 오는 그런 격차들, 문화적인 갈등들이 골프를 통해서 좀 해소되길 바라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센터에서 한 일본 기자를 만났는데 김비오 얘기를 저한테 했습니다. 손가락으로 욕한 것이 그렇게 3년 동안이나 자격정지를 받을 만한 이유가 되느냐고 저한테 물어봤는데 제가 대답할 수 있는 거는 문화적인 차이일 것이다 라는 얘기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한국 프로골프협회가 내린 결정이기 때문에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는 하나의 그런 일이기도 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일본 기자 역시 상당히 놀라워하는, 그리고 우리나라 그 문화에 대해서 상당히 좀 다르다는 생각을 하는 것들을 보고 한국과 그리고 다른 나라의 그 문화 같은 스포츠 문화, 그리고 이제 선수들의 그 표정이나 무슨 뭐 말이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차이가 있음을 느꼈습니다. 어쨌든 라스베가스에 다녀오면서 케빈 나의 우승을 직접 보고 취재를 하게 돼서 무엇보다 반갑고 기뻤습니다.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